네, 솔트룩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시대에 살고 있나요? 바로 AI 시대에 살고 있죠. 진짜 업무 현장에서 많이 쓰이는 AI 기업이 바로 솔트룩스입니다. 자, GPT 따라가기 말고요. 비즈니스로 실체를 입증한 회사가 바로 솔트룩스인데 오늘 소개할 솔트룩스 영상 말 그대로 현장에 살아있는 AI 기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영상에서는 솔트룩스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그리고 대응 방안이라든지 지금 현재 차트 자체가 어떻게 흐름을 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다룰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솔트룩스는 말 그대로 1981년에 창립한 AI 데이터 전문 기업이죠. 자, 챗봇이라든지 콜봇, 그리고 빅데이터 기반의 인텔리전스 플랫폼을 다루고 있고요. 자, 그리고 LLM 기반으로 해서 추론 에이전트까지 다양한 솔루션을 갖춘 기업으로 많이들 알려져 있습니다. 자, 공공기관인 삼성이나 LG, 현대차 또는 농협 등 굵직한 고객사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실사용 사례 있는 회사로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바뀐 시점이 있습니다. 바로 6월 초에 솔트룩스 AI 컨퍼런스 2025를 개최를 했죠. 자, 여기서 구버라든지 룩시아 3.0이라든지 젠웨이브라든지 미래형 AI 솔루션을 투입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단순한 쇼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을 해 보였고요. 유안타증권에서도 약 65% 이상 정부 기반 매출이라고 직접 호평까지도 한 내용으로 지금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게다가 지금 현재 최근에 발표된 내용으로 보게 되면 복권 시스템의 운영 우선 협상 대상이라는 약 687억 원 규모의 수익, 기대 수익도 현재 겹쳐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요. 이렇게 호재거리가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실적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 사실상 마이너스라는 겁니다. 적자예요, 적자. 근데 적자가 맞습니다. 1분기 매출이 약 마이너스 13.8% 정도까지 떨어졌거든요. 영업손실은 훨씬 더 커졌습니다. 하지만 이거는요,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매출 대비 30% 이상을 R&D 글로벌 확장을 위한 준비에 썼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위한 확장 대비 투자를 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AI 컨퍼런스 이후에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조용하게 들어오고 있죠. 자, 오늘 기준으로만 봤어도 외국인 수급 자체가 이렇게 잠정 투자자별 매매 추이를 보게 되면 이렇게 시간대별로 외국인들에 대한 수급 자체도 지금 현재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외인들과 기관들 자체가 수급이 조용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건 오늘처럼 이렇게 종가 마감 자체를 음봉 차트로 마감을 했을 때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들 자체는 외인들이나 기관들 자체가 꾸준하게 물량을 조용하게 매집을 하면서 소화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AI 컨퍼런스가 이제 발생되면서 솔트룩스의 주가 자체가 꾸준하게 오른 이유 자체가 그냥 오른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6월 4일 날 AI 컨퍼런스 이후에 직후 폭등이 시작이 됐죠. 자, 이 날짜 기준으로 폭등이 시작이 되면서 자, 그리고 나서 단 이틀 만에 약 20% 이상 주가가 폭등을 하면서 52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신고가 자체도 기록을 하면서 6월 9일 기준으로 최고가 58,900원 역사적 신고가도 돌파를 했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9일 고점 58,900원을 터치하면서 수급 자체가 굉장히 빵 하고 터져줬고요. 곧바로 12일과 13일 날 같은 경우는 자, 눌림 구간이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눌림 구간 절대로 무서워하시면 안 돼요. 공포감 자체를 분명히 개인 투자자분들은 공포감 자체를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절대로 가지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며칠 폭등했다라고 해서 주가가 올랐다고 해서 절대로 가지고 있는 물량 자체를 던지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던지시면 안 되고요. 강한 상승 이후에 분명하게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다시 모으는 구간인 박스권이 형성이 됐고요. 우리는 이걸 흔히 눌림목 매집 구간이라고 많이들 부르죠. 근데 그 다음이 핵심입니다. 6월 16일 날 다시 한번 반등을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24일에는 고가 54,600원까지 만들어내면서 신고가를 돌파를 했고 그리고 나서 조정이 됐고요. 그리고 나서 재매입이 됐고 재돌파에 대한 흐름까지 완벽하게 현재 흐름 자체가 만들어지고 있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그렇다면 전략은 어떻게 될까요? 과연 투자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게 되면요. 투자 전략 같은 경우는 첫째, 눌림 구간인 47,000원, 47,000원 부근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현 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 시점에 분할 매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51,000원에서 54,000원 부근까지 상승을 했을 때 한 번 더 박스 돌파 이후에 재매수를 한 번 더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재매수를 한 번 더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손절 라인까지도 잡아야겠죠. 손절 라인까지도 잡아야 되는데 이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47,000원 정도 부근으로 손절 라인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손절 라인을 이탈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리스크적인 부분에 대한 관리가 당연하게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단순한 테마성이 있는 게 아닙니다. 테마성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실사용 기반의 AI라는 점 꼭 인지하셔야 되고, 진짜 실적과 고객사가 존재하는 회사라는 점에서 테마주와는 절대로 결 자체가 다르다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여러분의 꿈만으로 올라가는 종목 말고요, 이미 사업이 활성화가 되어 있고 지금 고객사 자체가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AI 기업에 올라타시는 게 지금 현 시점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지금 기관도 있고요, 외인들에 대한 수급도 있고요, 기술에 대한 흐름도 있고요, 모멘텀도 있고요. 지금 모든 게 다 갖춰진 상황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기회는요, 이 눌림목 구간에서 분명히 옵니다. 이 눌림 지나고 나면 두고두고 후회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인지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솔트룩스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공공기관 또는 대기업 중심의 실사용 AI 솔루션을 제공을 하죠. 그렇죠? 그리고 컨퍼런스 발표 이후에 기술력 자체도 분명하게 인정을 받았다라는 거, 요것도 핵심 포인트고요. 그리고 복권 사업에 대한 계약 기대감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는 수혜로 작용을 했고요. 그리고 현재 기관들과 외인들에 대한 수급 자체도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 자체도 분명하게 장점으로 작용을 할 겁니다. 하지만 리스크적인 부분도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리스크는 실질적으로 아직 현재까지도 적자 자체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내용 자체는 리스크로 파악이 될 거고요. 사실 AI라는 것 자체가 이재명 대통령이 AI 100조 시대를 열겠다 얘기를 하면서 AI 관련돼서 뭐 지금 그때 한창 유행했었던 뭐 퓨리오사 AI 관련주들이라든지 이런 관련주들 자체가 굉장히 경쟁이 엄청 심화가 됐었죠. 엄청 심화가 됐었습니다. 뭐 포바이포도 그렇고요. 토마토 시스템도 그렇고요. 그죠? 굉장히 많이 심화가 됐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리스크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글로벌 실적 같은 경우는 사실상 아직은 그냥 기대일 뿐이라는 거. 그러니까 요런 세 가지, 요 세 가지의 리스크적인 부분도 분명하게 분명하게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지만 중요한 거는요. 여기서 현실에 대한 기반 기대라는 거. 현실에 대한 기반 기대성 자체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다라는 거, 요거 꼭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AI가 앞으로는요, 미래에는 AI가 세상을 바꾼다라는 얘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에는 AI가 세상을 바꾸게 된다면 이 솔트룩스라는 종목 자체가 실제로 현장의 AI를 현재 갖다 놓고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론의 홍보적인 부분 자체가 아니라 실제 고객이 인정한 회사로 인정을 받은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용하지만 진짜 상승은 느린 침묵 이후에 폭발한다는 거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 눌림목 구간에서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시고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후에 큰 흐름 분명하게 따라잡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혹시라도 이 흐름에 대해서 눌림목 구간 이후 흐름에 대해서 제가 아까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수 구간 그리고 손절가까지도 다 잡아드렸지만 혹시라도 이 솔트룩스 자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 더 깊게 알고 싶거나 나는 그래도 매수 타이밍, 매수 타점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제가 하나하나 한 분 한 분 다 디테일하게 잡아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신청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솔트룩스, 지금 다루고 있는 솔트룩스뿐만 아니라요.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 자체가 현재 손실권으로 마이너스가 이루어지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매수를 진행을 하고 싶은데 어느 시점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지 모르겠다 하는 종목들, 관심 종목이 있으시다면 그 종목으로도 문자를 주셔도 됩니다. 그 종목으로도 신청을 주셔도 제가 그 종목에 대한 분석 결과를 토대로 해서 데이터가 다 있기 때문에 다 하나하나 안내를 드려서 다 알맞게 매수 타이밍 들어가시고 매도, 손절가, 목표가 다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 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궁금한 기업 있으시면 꼭, 꼭 신청 남겨주세요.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저는 월요일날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